어, 지금은 어, 뒤구르기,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뒤구르기 영상입니다. 뒤구르기 방법은 열 가지 정도가 있는데 간단하게 세 개, 또 세 개뿐이에요. 먼저 뒤구르기 초보자들 앉아서 바로 구르는 연습, 목 조심해 주시고요. 앉아, 손 바, 배꼽을 쳐다보면서 손 뒤로 구르면서 둘, 편하게. 이제 두 번째, 지금 한 번 했고, 두 번째는 무릎과 무릎을 구부리세요. 앉으면서 구부리고 일어서는 방법. 세 번째부터 조금 힘든 거, 앉아서 바로 밀어주는 거. 느린 동작, 앉아 밀어, 그리고 손 무릎, 앉아, 이런 식으로 한 번 더요. 앉아 밀어. 네 번째, 앉아 밀어 쭉 펴주기, 앉아 쭉 펴주는 연습. 발을 손. 이제 마지막, 어, 뒤구르면 물구나무 쓰기인데, 음, 이건 한 번에 절대 하지 마세요. 잘못하면 다치고 목 하니까 자기의 신체가 둥그러운가를 느끼기 위해서 다섯 번 정도, 여섯 번 하다가 느껴지면 구르세요. 느껴지는 연습 어떻게? 간단하게 하나, 하나, 둘, 점점 셋, 넷, 이제 세게 쳐볼게요. 다섯, 한 번만 더요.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몸이 균형이 잘 잡히나 하면서 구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